어, 이거 못 갔네? 뭐야? 왜 이쪽에 못 가? 아, 나 돼지야. 다이어트 열심히 하는데 요즘. 나 돼지였어. 오, 아빠. 아! 죽는다. 에? 어, 뭐야? <laughs> 아니, 도, 그러면 여기 그냥 모르는 사람 초대해.
도적한텐 유독 어렵긴 해.
그냥 다 초대해버릴까? <laughs> 엄마, 엄마. <laughs> 아, 시참은 아니에요, 그럼? 이거 무조건 뜻이다. 윤희는 알아. 이거 무조건 뜻. 안 된다고요. 유니, 유크스, 이.
여기서 총을 들면 타르코프인데 히히.
유니, 육스, 이. 그러면 삼, 사, 오, 육 있는 건가? <laughs> 아, 좀 더 기다려줄게. 좀 센스 있는 거 좀, 좀 더 가지고 와. 센스 있는 이름 좀 더 가지고 와. 시간 줄게. 어? 내 유니. <laughs> 러브 유니. 어, 너무 좋아. 그건 누구야? 나 서윤이? 안 돼. 아니, 아니야. 서윤이 누구야? 서윤이는 누구야? 아, 윤희 너 노래. 윤희 친다라는데. 좋은데. 좋은데. 안 됩니다. 나노 유니 바로
삭제. 누구야?
누구야? 나노 유니라니. 바보윤이? 응, 아니야. 어, 아닙니다. 사장님. <laughs> 흠. <laughs> 감자당. 이쇼니 사케 너무? <laughs> <laughs> 누구야? <laughs> 누구냐? 이석이 사케 너무? <laughs> 넌 나와라. 이 건주 우와키스루 유크스 바람피는 육스 바로 컷. 너 나가라. 역시 간징건즈. 역시 역시 간지건즈.
쉬운, 쉬운 인생 안 살게 할 거야.
근데 우리 똑같은 아 그 스텔레브잖아. 이, 이게 팀이야. 팀게임이에요, 사장님.
이거.